예수님의 그 12 제자들이 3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동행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받았고요. 예수님이 전도하셨던 전도의 현장에 같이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 행하시는 기적의 현장에 함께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들었던 말씀들, 그 진리들은 아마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렇게도 갈망하고 원했던 그런 말씀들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등장할 때까지 400년이 걸렸습니다. 선지자가 나타나는 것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가 말라기이지요. 구약 시대에는 아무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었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기름 부음 받은 선지자를 통해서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구약의 말라기, 그 마지막 선지자가 말라기 선지자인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가 끊어지고 400년 동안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얼마나 목이 마르고 그들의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런데 400년 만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그 세례 요한이 그렇게도 준비했던 그 광야에서 외쳤던 그 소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진리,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니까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이거는 감출 수 없는 그 기쁨들, 그 흥분들, 그것에 대한 그 은혜의 경험들이 아마 다 있을 것입니다. 많은 깨달음, 많은 은혜, 또 성장하고 행복하고 놀랍고 하여간 그랬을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출신은 세상적으로는 좋은 출신이 아니죠. 어부에다가 뭐 이렇게 냄새 날 수 있고 또 무식할 수 있고 하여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택하셔서 제자로 세워주셨으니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감사하고 기쁘고 그들이 늘 감격 속에서 살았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제는 예수를 위해서 다 할 수 있겠다. 내가 이제는 예수를 위해서 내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예수이신데 내가 예수를 위해서 내 삶을, 내 인생을 헌신하겠다. 아마 분명히 이런 감동이 이 제자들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순간이 많이 있었죠. 우리도 하나님을 이렇게 한참 알아갈 때 얼마나 기쁩니까? 늘 그 기쁨이 함께할 것 같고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기 때문에 늘 그 말씀이 너무 좋아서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고, 교회에서 뭘 해도 다 은혜가 되고, 뭐 프로그램을 해도 은혜가 되고, 섬겨도 은혜가 되고, 그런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는 이제 내가 주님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정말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리고 섬기지 않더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리라. 아마 그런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또 믿음의 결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그렇게 좋은 것 같았지만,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자신의 모습이 아주 처절하게 드러납니다. 아버지 전부 다 자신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는 것을 보니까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지요. 그 예수님이 이렇게 아무런 힘없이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도리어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아, 내가 예수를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았고 내 모든 것을 헌신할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는 그 모습을 보니까 이제 너무 두렵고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베드로가 당신도 예수와 같은 패거리지? 한 여자아이가 이야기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예수를 부인하고 저주까지 합니다. 이전까지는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을 떠나도 나는 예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사랑했는데, 주님을 위해 헌신했는데, 그래서 믿음도 너무나 놀랍게 성장한 것 같았는데, 주님이 나를 가장 필요로 하실 때 그 십자가의 순간에서 나는 주님을 모릅니다 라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그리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들을 당하면서 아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수치심과 죄책감의 마음도 아마 따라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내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십자가에 서봐야 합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기 때문에, 교회 오면 뭐든지 그냥 기쁘기 때문에 내가 기쁜 것인지, 아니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환경이 어렵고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고 기도에도 답답하는 그런 순간이 분명히 있는데, 그 십자가의 순간이 분명히 있는데, 그럴 때에도 주님으로 인해 내가 여전히 기뻐하는가? 그것은 십자가에 서봐야 합니다. 그 십자가에 서보면 그동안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도 고백했던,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자 살았던 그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이 베드로가 실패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실패한 베드로에게 어떤 소식이 들려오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이제는 다 끝난 줄 알았지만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너무 좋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마 불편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 내가 주님을 어떻게 저주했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내가 배반했는데, 내가 무슨 면목으로 무슨 낯짝으로 주님을 볼 수 있나. 아마 분명히 이런 마음이 베드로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기뻤지만 베드로가 결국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과거로 돌아갑니다. 예전처럼 고기나 잡으러 가자. 그렇게 과거로 돌아갑니다. 그리고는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년 전에 예수님이 나를 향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나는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니고 난 그렇게 되는 줄만 알고 주님을 따라다녔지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아무것도 모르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거죠. 내 주제도 알지 못하고 그냥 설쳤던 그 시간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나는 고기나 잡으며 살아야 할 놈이다 라고 결론을 내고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너 실패자야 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스스로를 향해서도 이미 실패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고기를 잡으러 다시 갔지만 고기도 또 안 잡힙니다. 도대체 인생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바꿀 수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바꿀 수 없는 복음은 더 이상 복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19장 말씀을 보면 어떤 청년이 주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슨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줘라. 하늘에 보화를 쌓아놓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이 청년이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 청년은 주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나를 변화시킬 수 없는 복음은 더 이상 복음이 아니고, 나를 변화시킬 수 없는 믿음은 더 이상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성경에 나온 믿음이고, 그것은 그냥 성경에 나온 복음일 뿐입니다. 조금 심한 말로 이야기하면 어떤 종교적인 이론이지요. 예수님이 죽으셨대, 그 예수님의 복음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대, 내 모든 삶을 그 예수님께 드리면 예수로 말미암아 나는 늘 기쁘대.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믿고 고백하고 있지만 그것이 내 삶을 바꾸지 못한다면, 그것이 내 감정 하나 바꾸지 못한다면 더 이상 그것은 복음이 복음이 아니고 믿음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전부 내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실제라면 우리가 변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우리 환경이, 우리의 삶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그 복음 하나면 충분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베드로도 그렇게 대단했던 믿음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은 다 떠나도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를 것 같았고, 그 주님을 따라다닐 때에 경험했던 그 말씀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듣는 순간에 자유케 되는 그 말씀들, 그 말씀들과 동행할 때는 그 믿음, 그 기쁨, 그 감격, 그 흥분이 영원토록 함께할 줄 알았는데 십자가에 서보니까 더 이상 그것이 믿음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믿었던, 그가 붙들었던 믿음이 더 이상 그를 바꾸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스스로에 대해서 실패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배신하고 도망했기 때문에 나는 낙오자이고 나는 실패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너무 만나고 싶었겠죠. 다시 회복되고 싶었겠죠. 그러나 용기 내서 갈 용기가 없는 겁니다. 이제는 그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그 어떤 소망, 어떤 그 마음, 그 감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실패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를 예수님이 처음 만나 주셨을 때처럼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게 다시 오셔서 물고기를 잡지 못하고 굶주리고 몸이 이렇게 물에 또 땀에 흠뻑 젖었던 그런 베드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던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모닥불을 지펴주시고, 그리고 떡과 고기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먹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우리에게 여전히 남겨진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 안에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나는 실패해도 그 대단한 믿음이 사라진 것 같지만 나를 바꿀 수 없는 그 믿음은 더 이상 믿음이 아닌데 그렇게 연약한 존재밖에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주님을 향한 그 작은 끈만 있으면, 그 작은 기대와 믿음만 있으면 주님이 다 하십니다.
실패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한번 예수의 사람으로 만들게 하는 그 일은 주님이 다 하시는 것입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주님이 다 하셔야 모든 영광을 주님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무엇인가 있다면 그 영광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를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신 그 주님을 붙드는 것뿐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실패했던 베드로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떡과 고기를 먹여주시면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유명한 말씀 그렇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시몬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예수님이 베드로다, 너는 베드로다, 너는 반석이다 라고 이름을 지어주기 전 이름이죠. 본명이죠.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이 베드로에게 와서 야 베드로야 그렇게 불렀으면 베드로 마음이 어땠을까요? 베드로의 뜻이 뭐죠? 반석, 흔들리지 않는 반석, 굳은 믿음, 뭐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실패한 베드로에게 오셔서 야 베드로야 그렇게 불렀으면 아마 베드로 도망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슨 베드로입니까? 무슨 반석입니까? 그래서 그 마음을 아셨는지 예수님이 오셔서 베드로야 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시몬아 라고 부르셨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간 시몬, 그 대단했던 믿음이 다 사라지고 그 소망이 사라지고 그 믿음이 사라졌던 과거로 돌아간 그 시몬의 이름을 예수님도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몬을 향해서 야, 네가 나를 사랑하냐? 라고 물으실 때 그 베드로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일이 세 번 있었죠. 세 번 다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세 번 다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을 때 아멘, 제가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 기분도 그런 기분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실패자, 이미 예수님을 저주하고 떠나가 버린 그런 실패자거든요. 그 대단했던 믿음이 사라져버린 그런 상태의 베드로거든요. 그래서 주님, 나 여전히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소극적인 대답인 것 같은 그런 대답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 아시잖아요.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대답을 들어보면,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어보면 내가 예전처럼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담대하게 외칠 수는 없지만, 그렇게 용기 내서 내가 여전히 그렇게 살고 있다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실패했지만 베드로의 마음 그 중심에는 이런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주님, 저는 더 이상 주님을 따를 수 없는 놈이지만, 그런 이제 낯짝도 가지고 있지 않은 놈이지만, 주님이 그러나 3년 전과 지금을 내가 비교해보면 완전히 달라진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제는 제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모습을 보면, 내가 했던 그 일들을 보면 당당하게 자신 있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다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은 하나도 없지만, 주님, 내 중심만큼은, 내 마음만큼은 이제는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이야기할 때도 자신 없이 표현을 했을 수도 있겠죠. 부끄러움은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순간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3년 반 동안 베드로를 만드셨던 그 이유가 바로 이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차마 내 입으로는 이제 당당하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제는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그 은혜를 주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예수님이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분명히 실패했죠. 나는 틀렸어. 나는 제자리로, 나는 과거로 돌아갈래. 내 믿음이 진짜가 아니었어. 그러나 놀랍게도 그 고백을 하는 순간 그 이면에는 이제 진짜 변화, 이제 진짜 주님을 향한 베드로의 마음이 생겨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지요. 승리지요. 왜? 진짜 아멘을 배우게 됐으니까. 나에게 닥친 너무나 큰 고난, 그 십자가 앞에 처절히 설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으로 인해서 내가 여지없이 실패는 했지만, 실패해 보니까, 내가 넘어져 보니까 이제는 내가 주님 아니면, 이제 정말 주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것을 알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베드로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이 실패의 경험이 없는 채 그냥 늘 승리했다면, 늘 성공했다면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틀림없이 교만했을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기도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께 이만큼 헌신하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누굽니까? 주님께 헌신한 주님의 사람입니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분명히 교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넘어져 보니까 다른 사람은 다 떠나도 나는 떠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진짜 고백이 있었는데, 그래도 넘어져 보니까, 그래도 실패해 보니까 그의 중심 안에, 그의 마음 안에 이제 진짜 아멘만 남은 겁니다. 이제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베드로 안에 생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사용하시려면 이제 내가 하려고 했던, 내가 헌신하려고 했던, 내가 믿으려고 했던, 내가 자랑하려고 했던 그 모든 자아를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고 이젠 주님만 사는 그 순간이 와야 예수님이 베드로를 사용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서울의 동숭장로교회의 서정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저도 잘 알지 못하지만 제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 목사님이 대학생 때 그 CCC라고 하는 선교단체가 있는데 이 선교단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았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놀랍게 영접한 이후에 마음에 정말 소원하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 이제는 죄를 짓지 않겠다, 죄를 떠나고 싶다, 그래서 이 마음이 있었대요. 그래서 회개하고 다시 결단하고 다시 결심하고, 주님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했는데 몇 날이 못 돼요. 수많은 또 반복되는 죄들을 계속해서 짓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청년 때, 대학생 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죄를 짓지 않으리라, 내가 죄를 끊어버리리라. 그래서 한 가지 결단을 했는데 혈서를 쓰겠다고 결단을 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혈서를 쓰려고. 그래서 이 손가락을 이 이빨로 딱 깨물었답니다. 근데 이게 자기가 자기 손가락을 깨물어서 피를 낼 사람이 없대요. 그렇게 강한 사람이 없대요. 아무리 깨물어도 이게 피가 안 나는 거예요. 아프기만 하고 퉁퉁 불기만 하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정말 이제 죄를 안 짓고 싶으니까, 정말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제 바늘 같은 뾰족한 걸로 진짜 피를 낸 겁니다. 콕 찔러서. 그래서 피가 나서 혈서를 썼습니다. 주님, 내가 이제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렇게 혈서를 썼습니다. 그리고는 늘 잘 보이는 책상 앞에 딱 붙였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3일 만에 뗐습니다. 왜냐하면 또 죄를 짓는 겁니다.
또 여전히 반복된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목사님이 고백하기를 만약에 내가 혈서를 쓰고 내가 죄 짓지 않는 사람이 됐다면 아마 무서운 사람이 됐을 거랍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다녀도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도 성령 충만을 받아도 우리 안에 늘 죄투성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분이 이렇게 하는 거죠. 왜 아직도 그 죄를 못 끊고 있어? 나는 혈서까지 쓴 사람이야. 너 기도가 부족하고 너 결단이 부족한 거야. 이렇게 남을 오히려 찌르고 율법적으로만 다가오는, 율법적으로만 공격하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그렇게 철저하게 넘어져 보니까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그 실패의 순간을 당해보니까 이제 남은 것이 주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건 내가 끊는 것이 아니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이뤄놓으신 그 길을 성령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구나. 이 목사님이 철저하게 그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하리라, 내가 기도하고 내가 승리하고 내가 헌신하리라 라고 하는 마음을 모두 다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자리 가운데 늘 주님을 초청하고 늘 주님으로 하여금 내 삶의 주인 되는 그 고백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중에 목사님이 돼서 이제 성도들을 바라볼 때, 여러분, 목사도 그렇지만 성도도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또 실수하고 또 의지도 부족하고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늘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목사님이 그렇게 연약한 사람을 볼 때마다, 의지력이 부족한 사람을 볼 때마다 그 사람들을 꾸짖지 않더랍니다. 늘 그 사람을 이해하고 늘 그 사람을 품어주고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런 목회자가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경험해 봤으니까요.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령 주신 힘으로 늘 그렇게 사람들을 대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가 실패하는 순간을 기다리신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것이고 내가 결단할 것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 것입니다. 그렇게 외쳤지만 그것이 여실히 넘어지는 그 순간, 그 실패하는 순간을 주님이 기다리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이 와야 진짜 복음이 복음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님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때야말로 나에 대한 모든 소망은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진짜 믿음, 그 진짜 아멘 가진 사람이어야, 그 십자가와 복음을 통과해야 하나님이 비로소 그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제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가진 이후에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에게 성령이 부어졌고 성령 받은 베드로가 세상을 바꾸어 놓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순간이 없었다면 성령이 부어지고 자기의 설교에 사람들이 넘어가고 하루에 5,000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때마다 말은 그렇게 하지 않았겠지만 아마 목이 곧았을 것입니다. 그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가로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베드로에게는 자신의 소망을 두지 않고 이제는 주님밖에 없다라는 그 진짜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키셔도 하루에 5,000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도 베드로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만 돌릴 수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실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실망하고 포기하고 그래서 낙심하고 때로는 도망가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괜찮습니다. 오히려 잘 된 겁니다. 오히려 낙심하길 잘 된 거고, 오히려 일이 꼬인 게 잘 된 거고, 오히려 일이 막힌 게 잘 된 것입니다. 오히려 깨진 것이 잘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실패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칙과 하나님의 법을 배우면 되기 때문입니다. 회복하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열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은 열어갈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했지만 넘어졌지만 깨졌지만 그것을 통해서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진짜 믿음의 고백만 붙들면 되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만 내 안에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진짜 믿음을 통해서 바꿔놓으시고 다시 풍성케 하시고 다시 우리의 기분과 감정 가운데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분, 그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내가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만 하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고난을 당할 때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그 고난을 당해보니까 고난도 내게 유익이라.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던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내 중심에 내 마음 가운데 진짜 믿음의 고백, 이제는 베드로처럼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 안에 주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3년 전과 비교해 볼 때 달라진 것이 있다면 비록 나는 실패하고 비록 나는 넘어지고 비록 나는 낭망했을지라도 이제는 내 중심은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에 그 베드로를 바꾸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바꾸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고 우리 환경과 또 너무나 힘든 이 세상의 그 일들을 점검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깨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고 기대했던 것들이 응답이 안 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쩌면 내가 기대했던 것들 그대로 되었더라면 나는 아마 교만한 자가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말로는 입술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하지만 그 교묘한 숨겨진 그 교만함이 내 안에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그런 나를 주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 그런 나를 주님께서 사용하셔야만 하기 때문에 비록 나에게 아픔이 다가와도, 비록 나에게 낭망이, 비록 나에게 실패가, 비록 나에게 포기와 좌절이 찾아오더라도 정말 이제는 베드로처럼 주님밖에 없다는 그 고백을 나에게 부어주셔야만 하기 때문에 오히려 막아주셔서 감사하고 오히려 나에게 깨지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내가 베드로처럼 이제는 정말 주님밖에 없다는 그 고백이 내 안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도화의 성도들과 그들의 백성들, 그들의 가정, 그들의 사업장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 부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역사하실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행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도화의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사업장을 통하여, 직업을 통하여, 직장을 통하여 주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다만 주님밖에 없음을, 주님이 모든 것을 행하여 가심을 내가 다시 한번 붙들고 내 중심 가운데 모셔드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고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